자, 안녕하세요. 네, 10분의 기적 시간입니다. 공시법에서 오늘은 이 시간에는요, 지적공부 파트에서 우리 시험에 맨날 나오는 거, 그리고 등록사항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매년 두 문제 이상씩 나오고, 많이 나올 땐 네 문제 나오는 거. 우리가 지적공부하면은 이제 토지대장하고 임야대장이 먼저 있죠. 그럼 토지대장의 등록사항은 그림으로 이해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자, 그래서 토지대장이 있다. 임야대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토지대장에는 일단 고유번호를 쓰고 19자리 숫자 있죠. 고유번호 쓰고 그 다음에 소재, 그 다음에 지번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 토지가 등록되어 있는 도면번호, 그 다음에 그 도면의 축척, 그 다음에 장번호, 페이지 숫자입니다. 장번호, 그 다음에 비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이제 니은자라고 합니다. 제가 니은자 그러면 이제 고유번호, 소재, 지번, 이런 대장 형식으로 되어 있는 지적 공부에는 다 등록하는 거예요. 자, 니은자 밑으로 내려가면 자, 양쪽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왼쪽은 토지의 표시에 관한 사항을 써요. 토지의 표시. 그 다음에 오른쪽은 소유자. 그래서 토지의 표시 해가지고 세 개를 씁니다. 자, 지목, 면적, 그 다음에 사유. 자, 그럼 바뀔 때마다 바꿔 쓰는 거고, 토지 표시는 아니지만 저 왼쪽 라인에 등급이라고 하는 걸 쓰는데요. 이 등급은 지금은 이제 없어진 제도예요. 옛날에 이제 수확량에 따라서 토지 등급을 구분한 게 있습니다. 흔적은 남겨놓고, 그 다음에 개별 공시지가, 연도별로 개별 공시지가를 이제 쭉 씁니다. 자, 이게 왼쪽 라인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오른쪽에는 소유자에 관한 사항을 쓰는데, 소유자에 관한 사항을 쓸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5가지가 들어갑니다. 소유자의 인적사항, 성명, 그다음에 주민등록번호, 등록번호, 그다음에 주소. 그다음에 소유자가 바뀔 수 있으니까 변동 일자, 일자하고 변동 원인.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게 토지대장, 임야대장의 등록사항이에요. 자, 이미지 꼭 기억하세요. 요 그림 보고 직접 연습장에다가 직접 본인이 그려보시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한 5번 정도 그려보면 외워집니다. 자, 니은자 나오고 고유번호, 소재, 지번, 밑으로 내려가면 왼쪽은 토지의 표시, 오른쪽은 소유자 이렇게 나와요. 자, 근데 이 토지가 공유다. 그럼 여기 이제 하나가 더 붙는 거죠. 공유지 연명부. 그럼 공유지 연명부의 등록사항은요, 일단 니은자는 다 들어갑니다. 고유번호, 소재, 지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토지장 중에서 요 왼쪽 라인은 안 나와요. 공유지 연명부에.
왼쪽에 있는 건 싹 빼고 공유니까 요쪽을 자세히 보여주는 거라고. 토지대장 주소 오른쪽 소유자에 관한 사항을 자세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공유지 연명부에는 이 소유자에 관한 사항 5가지에다가 가운데 소유권 지분, 공유니까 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분에 관한 내용이 들어가는 게 공유지 연명부입니다. 공유지 연명부. 그 다음에 이 토지가 아파트 부지처럼 대지권이 있는 토지다. 그러면 대지권 등록부라고 만들어요. 그럼 대지권 등록부는 바탕은 공유지 연명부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유지 연명부에 나오는 내용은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럼 대지권 등록부에 이런 내용은 안 나오는 거예요. 토지 표시 이런 건 안 나오고 공유지 연명부에 있는 내용에다가 세 가지가 추가돼요. 세 가지. 세 가지가 즉 공유지 연명부의 등록사항에다가 세 가지를 추가하면 그게 뭐가 된다? 대지권 등록부가 돼요. 그럼 대지권이 있다는 얘기는 거기 아파트 같은 건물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건물의 명칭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건물의 명칭, 그 다음에 몇 동 몇 호인지 전유 부분 건물 표시가 돼야 돼요. 전유 부분 표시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지권 비율. 자, 요렇게 들어가면 그게 뭐다? 대지권 등록부가 됩니다. 그래서 3, 4년 전에 이제 연속으로 냈던 문제가 대지권 등록부와 공유지연명부의 공통적인 등록사항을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결국은 공유지연명부의 등록사항 물어본 거예요. 자, 공유지연명부에 나오는 내용은 모두 대지권 등록부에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세 가지를 추가한 겁니다. 아파트 이름, 건물의 명칭, 그 다음에 몇 동 몇 호, 전유분 건물 표시, 그 다음에 대지권 비율. 이게 대지권 등록부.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 경계점 좌표 등록부도요. 자, 니은자가 나오고요. 이 밑에 토지 표시인 소유자 이런 거 싹 안 나와요. 싹 안 나오고, 이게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는 그 경계점의 좌표를 쓰는 거니까 경계점에다가 번호를 매긴 걸 부호라고 해요. 그래서 부호가 나오고요. 부호를 연결한 그림이 나옵니다. 이게 부호도예요. 그 다음에 좌표가 나와요. 부호도, 부호, 좌표. 요 자리에 부호도, 부호, 좌표. 이렇게 나오는 게 경계점 좌표 등록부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도면의 등록사항. 자, 도면의 등록사항도요. 결국 여러분들 이미지로 기억하시면 되는데 각 부분의 명칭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자, 부천시 중동 지적도. 자, 16장 중 제7호다. 축척은 1000분의 1이다. 자, 이런 식으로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도면의 등록사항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각 부분의 이름 좀 볼게요. 자, 이 도면은요, 제목이 뭐냐면 부천시 중동 지적도예요. 이것을 제명이라고 합니다. 제명. 자, 제명. 그 다음에 요게 도면 번호 제16장 중 7호다. 그 다음에 요게 축척. 축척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도면이 7번 도면인데 왼쪽에 있는 토지를 보고 싶다. 그러면 7번이면 자 8번, 6번 이런 식으로 번호가 써져 있어요. 요 그림을 색인도라고 합니다. 색인도. 색인도. 이게 7번 도면이고 왼쪽에 더 보고 싶으면 8번 도면, 위에 있는 토지를 더 보고 싶으면 2번 도면, 이렇게 십자가 모양을 그려진 것을 색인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도면의 외곽선, 요걸 도각선이라고 합니다. 도각선. 도각선에 보시면 우측 상단부하고 좌측 하단부에 숫자가 써져 있죠. 이게 도각선의 수치. 도각선의 수치. 어디에 있는지 이미지가 보이셔야 돼요. 오른쪽 상단부하고 왼쪽 하단부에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요 선들이 경계죠. 이 숫자가 지번, 그 다음에 요 글씨가 지목. 자, 그 다음에 지목은 부호로 씁니다. 그 다음에 요게 건물이에요. 건물의 위치. 건물의 위치는 나와도 건물 번호는 안 나옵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자, 요게 도면의 등록사항인데 이게 좌표 등록부 시행지역이다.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있는 지역이다. 그럼 거기에는 보통 일반적인 도면에다가 세 가지가 추가되는데 이게 뭐라고 했죠? 제명. 제명 끝에 꼭 좌표라고 써요. 그 다음에 좌표가 있는 지역에서는 이 도면으로 측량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도각선의 우측 하단부에, 오른쪽 하단부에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음이라는 문구가 꼭 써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깨알같이 숫자들이 써져 있어요. 자, 이 숫자가 뭐냐면 요점, 여기 뭐죠? 경계점. 이 경계점 간의 거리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거리가 41.40m다. 거리니까 단위는 메타겠죠. 그래서 요 경계점 간의 거리도 지적도에 등록을 합니다. 자, 요거는 좌표로 계산한 거예요. 그래서 주의하실 게 도면에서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 그러면 안 돼요. 좌표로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가 등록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개, 제가 빨간색으로 썼던 거, 제명 끝에 좌표라고 쓰고, 도각선의 오른쪽 아래 끝에 이 도면에 의하여 측량할 수 없음이라는 문구하고, 그다음에 좌표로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 이거는 일반적인 지적도에 나오는 내용이 아니고 어디에만 나온다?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만 나오는 내용이다. 자, 이런 것들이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이에요. 이것들이 숙지가 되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이 자, 매년 시험에 나온 내용. 그래서 토지대장서부터 한번 꼭 직접 그려보시기 바랄게요. 자, 요 내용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지적공부 관리에 관한 파트는 주어들 정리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지적공부는 종이를 말해요. 그건 누가 관리하느냐? 지적소관청. 그 다음에 전산지적공부는 누가 관리하느냐? 관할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그 다음에 전산지적공부 시스템 구축, 정부관리체계 구축은 국토부 장관이 한다. 이게 그 각 조문별로 주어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그 공개, 열람이나 등본 신청은 그냥 지적공부, 종이 얘기죠. 그 종이 지적공부는 해당 지적소관청에 신청하셔야 돼요. 종이로 된 건 지적서고에 있으니까 거기 가셔야 된다고. 근데 전산지적공부는 온라인으로 연결돼 있으니까 해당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동사무소 가도 되고 시군청 가도 돼요. 그래서 지적소관청이나 읍면 동장에게 신청하면 됩니다. 이 지적소관청이 누구였죠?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구청장이에요. 그래서 시험지에 지적소관청 이렇게 낼 수도 있고, 그거 풀어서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구청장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전산지역공부는 누구에게 신청한다? 지적소관청이나 읍면 동장. 종이지적공부는 해당 지적소관청에다가 열람 등을 신청해야 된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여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 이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에 대해서 한번 핵심만 한번 정리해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